자, 이번에 배울 거는 황금비가 되겠어. 황금비. 자, 황금비가 뭐냐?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. 말이 좀 이상하지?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이 뭐냐라는 거를 이제 고대 때부터 우리가 이제 사용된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. 건축학에서는 가장 안정된, 정돈된 직사각형. 미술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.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직사각형이 가장 아름답냐 라는 비유를 우리가 생각한 거야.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? 이 직사각형이 아름답냐? 이게 아름답냐? 뭐 이게 아름답냐? 묻는 내가 좀 이상하지? 1번, 2번, 3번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이냐? 미술에서. 건축에서는 가장 안정돼 보이는 직사각형이냐? 1번 같은 경우, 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좌우로 쓰러질 느낌이 오잖아. 좀 불안해 보이니까 탈락. 2번은 좌우로 쓰러지고 막 그러진 않겠지. 3번도 약간 뭐 위험하긴 한 것 같으면서 안정돼 보이기도 하고. 그러면 2번하고 1번은 탈락이고, 요거하고 요거 중에 어떤 게 더 가장 안정돼 보이고 아름답냐? 요건 좀 둔해 보이는 거지. 그래서 사람들은 요걸 가장 아름다운 직사각형이라고 뽑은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도 요런 모양, 요런 사이즈의 직사각형을 많이 편안해 해. 시각적으로도, 그리고 많이 자주 볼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명함이나 카드나 노트나 그 다음에 뭐 현관문 이런 것들도, 유리창도 다 이 정도 사이즈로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직사각형이다, 이런 얘기야. 그러면 정확하게 가로와 세로가 몇 대 몇일 때를 우리가 황금비라고 하느냐. 요것을 정의를 어떻게 했냐 그러면 보세요. 처음에 어떤 가로가 A고 세로가 B인 직사각형이 있어요. 이때 이 종이를 절반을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잘라서 버려. 그러면 여기가 남겠지. 맞지? 그러면 이 아이를 옆에다가 세워놓으면 가로가 얼마가 되겠어? 가로가 여기가 가로가 될 거 아니냐. 세워놨을 때 B-A가 되겠지. 여기가 A니까 여기 B에서 A를 뺀 B-A. 세로의 길이는 요 길이가 되겠지. 요 길이는 A가 되겠지. 이렇게.
자, 그럼 어떤 아이를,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. 이 아이를 여기다 그려놓은 거야. 이때 처음에 가로와 세로의 비율하고 종이를 이렇게 정사각 모양으로 접어서 잘라서 버리고 남은 이쪽 아이를 세워놨을 때, 이렇게 세워놨을 때, 이렇게 세워놨을 때 이 아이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하고 처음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똑같을 그런 모양의 직사각형이 있겠지. 그 직사각형을 가로 세로의 비율을 우리가 황금비라고 하자라고 약속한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처음에 A 대 B라는 이 가로 세로의 비율하고 나중에 가로 세로의 비율 B-A 대 A라는 이 비율이 같게 되는 경우, 이때를 우리가 황금비라고 부릅시다 라고 약속을 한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대략 5대 8 정도 되는 느낌의 황금비가 나와. 5대 8. 약 5대 8 정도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황금 분할이라는 게 있어요. 황금 분할이라는 건 뭐냐? 그러면 어떤 선분 AB, 여기를 보세요. AB라는 이 긴 선분이 있는데 이 C라는 점이 뭐야? A하고 B라는 이 선분을 나눈 점이지. 내분점이 되겠지. 그지? 근데 이 C가 바로 황금비를 만들어내는 점이잖아. 요 C를 갖다가 황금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. 이 A와 B의 점 C를 찍었을 때 요 비율이 황금비를 구하는 비율에서 맞는 요쪽 모양, 요쪽 모양에서 이 분할을 AC와 CB로 나눈 이 분할을 황금 분할이라고 부르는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황금비하고 거의 같은 말이야. 그래서 이게 황금비고 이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황금비라 부르고 이쪽 세로 쪽에서 요 C라는 점으로 이 AB를 나눴잖아. 그지? 요걸 황금 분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황금 분할은 황금비에서 나오는 거니까. 이해됐지? 그래서 요 황금비를 설명을 해줬고요. 문제 풀어보겠어요. 자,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이 황금 비율을 이룰 때 X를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세요. 이게 황금 비율이래. 그러면 황금 비율의 정의를 한번 생각하면서 지금 이 모양은 엎어져 있지만 가로와 세로는 X 대 1이지. 그지? 이 아이의 짧은 쪽. 자, 이 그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황금비는 짧은 A 대 긴 B. 오케이? 자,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황금비는 뭐가 되겠어? 짧은 A 대 긴 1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게 황금비라면 종이를 이렇게 접을 거야. 종이를 이렇게 접어. 종이를 접어가지고 이렇게 종이가 접히겠지. 요 종이를 이렇게 접으면 그럼 여기는 X가 되고요. 여기도 X가 되겠지. 정사각형 모양으로 접었으니까.
그러면 여기가 1 빼기 x가 되겠지. 그러면 종이를 접어서 잘라내고 남은 이 부분의 가로 세로는 1-x 대 x가 되겠지. 이 직사각형이 처음에 있던 큰 직사각형의 가로의 세로의 비율인 x 대 1하고 같아줘야 되겠다, 이런 얘기야. 이래야 황금비가 성립하니까. 황금비 정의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야. 자, 끝났어. 게임은 x의 제곱은 곱해주면 1-x의 제곱, 쏘리, 1-x. 따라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오겠지. 요게 있나? 요게 셋 다 틀렸지? 셋 다 틀린 거야. 그럼 여기서 x를 구해볼까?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집어넣으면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이니까 5가 되겠지. 마이너스는 아니겠지? 마이너스는 x가 음수 나올 수는 없으니까 플러스만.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. 요게 답입니다. 이렇게 황금비의 정의만 하면 풀 수 있다, 이런 얘기야. 오케이? 자, 길이가 1인 선분에서 그림처럼 황금 분할을 할 때 AP의 길이, 이게 황금 분할이라는 얘기지. 황금 분할이면은 황금비를 구하는 모양의 그 옆면을 생각하면 되겠지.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정의를 접어가지고 잘라낸 나머지를 잡는 요 옆부분, 요 옆부분의 이 분할 AB를 이 C라는 점이 나누고 있잖아. 요것을 황금 분할이라 한다 그랬어. 기억나지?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도 요 길이를 물어봤는데 요 길이는 지금 황금 분할로 뭐 여기다 이 공식에다 대입해도 되지만 저기서 주어졌으니까, 그러나 정의를 한번 더 해보자면 이렇게 종이를 접었을 때 이런 식으로, 그지? 종이를 이렇게 접었을 때 남는 이 부분이 처음 가로 세로의 비율하고 같을 때, 이때를 우리가 황금비라 그러고, 요때 요 분할을 황금 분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 그럼 여기 길이는 1이고 여기 x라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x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1-x가 될 것이고, 그럼 여기가 당연히 1-x가 되겠지. 그러면 처음 큰 직사각형의 짧은 쪽, 긴 쪽의 비는 1-x 대 1이 되겠지. 가로 세로. 그리고 접어서 잘라내고 난 나머지 이 아이도 가로 세로의 비율은 x 대 세로는 여기 있는 1-x가 되겠지. 자, 이게 같을 때 우리가 이걸 황금비, 이 비율, 요놈 대 짧은 긴 놈을 황금비라 하고, 요쪽에 있는 이 아이의 분할을 황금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. 같은 말이야 거의. 이랬지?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고, 여기 정리하면 x 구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주면 1-x의 제곱은 이렇게 구하면 x가 되겠네. 정리해볼까? x제곱 마이너스 2x인데 x 넘어오니까 마3 플러스 1은 0.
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? 9 빼기 4니까 5. X가 1보다는 작아야 되겠지? 그 중에서 3 마이너스 루트 요것만 정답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 황금비에 관한 문제예요. 자, 이 그림을 보면 잘생긴 정쌤이라고 돼 있죠. 여기서 정쌤은 나고 나는 잘생겼던 얘기인데 여기까지만 할게. 자, 어찌됐든 간에 그림에서 이런 조건이 있고 B가 더 작고 A가 더 길고 이렇게. 그럼 여기서 B 대 A를 우리가 뭐라 그래? 황금비라고 하는데 그 아이가 요걸 만족한다 그랬어요. 이건 뭐예요 또 그러지 말고, 이거는 우리가 황금비를 원래 했던 거 있잖아. 그거를 그냥 정리를 또 특이한 다른 방법으로 해놓은 거야. 결과적으로 전개하면 똑같은 거예요, 원리는. 자, 어찌됐든 간에 요 모양에서 요게 만족하는 걸 황금비라 했고 B 대 A가 1대 X가 되도록 X값을 구하는 식을 찾으세요 그랬어. 그러면 요렇게 해주면 BX는 A잖아. 그지? 그러면 X는 뭐가 되겠니? B분의 A. B분의 A 값을 찾으라는 얘기야. 그래서 짧은 놈분의 긴 놈을 구하고자 하고 싶다 이런 얘기. 일단 이게 황금비가 성립해야 돼. 그지? 그럼 종이를 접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생님 얼굴에 이렇게 접고 싶지 않아. 이 잘생긴 얼굴에 손대고 싶지 않아. 그러면 어찌됐든 우리가 원리대로 풀었던 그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야. 결국 같은 건데 요걸 만족한다고 했으니 B분의 A가 여기 있지 않냐? A분의 B고 여기는 A로 돼 있으니까 잘 봐봐. 요걸 뒤집어봐. 그럼 B분의 A가 되고 오른쪽도 뒤집으면 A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. 그럼 B분의 A가 되고요. 이렇게 분리하면 뭐야? 1 플러스 이렇게 하면 A분의 B. 맞니? 우리 B분의 A 물어봤잖아. B분의 A 요걸 X라고 놨잖아 지금. 그지? 그래서 X는 1 플러스 요건 뭐야 그러면? A분의 B니까 요놈의 역수지. B분의 A 역수니까 그렇지, 이렇게 되겠네. 양변의 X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답은 1번 이렇게. 요 식에서 구하는 거야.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이게 황금비에 관한 문제라고 보면 되겠어요. 오케이?